어, 십오 번 봅시다. 일단 두 개의 곡선이 있는데 a가 일보다 크대요. 그리고 나서 y는 이와 만나는 점을 각각 a, b라고 하자. 그러면 일단은 두 개의 그래프를 그려봐야겠죠. 두 개의 로그 함수를 그릴 건데 둘 다 일을 지나죠. 음, 이렇게 그려주고 위에 거를 y는 로그 a의 x라고 하고 밑에 거를 y는 로그 a 플러스 이의 x라고 쓸 수 있습니다. 왜냐면 그 일에 가까울수록 그 보자, y는 일에 가까, 어, x는 일에 가까워지죠. 그래서 여기에서 음, y는 이라는 그런 선을 하나 그어요. 그럼 여기 이제 y는 이가 되겠죠. 그때 만나는 점을 각각 a하고 b라고 한다네요. 그 다음에 점 A를 지나고 y축에 평행한 직선 이렇게 그어주게 되면 여기를 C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B를 지나고 y축에 평행한 직선이 또 만난답니다. 여기를 D라고 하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점 A의 좌표는 A제곱이냐? 봅시다. 음, 기역을 풀기 위해서 y좌표가 이인 거죠. 즉, 뭘 대입하면 이가 나오냐? 그러면 x자리에 a제곱 대입하면 되죠. 그래서 기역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a제곱이 되는 거예요. 에이씨의 길이가 일이래요. 에이씨의 길이가 일이다. 니은을 풀기 위해서 자, A 좌표가 a제곱 콤마 이죠. 그 다음에 C의 좌표는 a제곱 콤마 로그 a 플러스 이에다가 a제곱을 대입한 건데 에이씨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y좌표끼리 빼주면 되겠죠. 뺍시다. 이에서 로그 a 플러스 이에다가 a제곱을 빼줬더니 그게 일이 된대요. 그때 이 방정식의 해가 A는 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를 한번 대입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A에다가 이를 대입해 보면 이 마이너스 로그 사의 사는 일 하면 성립하죠. 그래서 니은도 맞습니다. 그 다음에 디귿 봅시다. 삼각형 에이씨비, 삼각형 에이씨비는 요거죠. 구십 도고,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비디, 삼각형 에이비디는 여기 있죠. 그럼 여전히 여기도 구십 도입니다. 에스원분의 에스투인데 생각을 해, 여기는 에스원분의 에스투는 음, 음, 지금 여기 에이비의 길이가 공통이고 구십 도이기 때문에 에이씨 길이분의 디비의 길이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근데 에이씨의 길이 비는 알아요. 에이씨의 길이 이에서 요거 빼면 되겠죠. 아, 그런데 이제 비디의 길이를 구해야겠죠. 그러면 여기 x좌표가 y가 이가 나오는 x값이니까 a 플러스 이의 제곱이 될 겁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d의 y좌표는 어, a에다가 a 플러스 이의 제곱이죠. 그 다음에 요놈의 y좌표는 뭐 이라고 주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선, 음, 이게 선분 에이씨분의 선분 비디일 텐데, 선분 비디의 길이가 로그 a의 a 플러스 이의 제곱 빼기 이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에이씨의 길이는 이에서 음, C의 y좌표를 빼주는 거죠. 로그 a 플러스 이의 a제곱. 어, 요걸 계산하면 얘가 나오냐라는 건데, 음, 뭔가 끔찍하다. 해봅시다. 일단 밑을 a로 만드는 게 목적이에요. 그 전에 분자를 밑을 통일을 해주면 로그 a에 a 플러스 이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로그 a의 a제곱, 분모는 로그 a 플러스 이의 a 플러스 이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로그 a 플러스 이의 a제곱. 계산해주면 로그 a의 a제곱분의 a 플러스 이의 제곱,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게 로그 a 플러스 이에다가 a제곱 a 플러스 이의 제곱. 어, 그렇죠. 뭔가 비슷하게 생겼네요. 그러면 밑을 a로 바꾸겠습니다. 이 분모를. 그럼 얘가 로그 a의 a제곱분의 a 플러스 이의 제곱에 일, 어, 그 다음에 로그 a의 a제곱 a 플러스 이의 제곱 분의 로그 a의 a 플러스 이가 돼요. 밑변환 공식 쓴 거죠. 그러면 요거 두 개 곱한 게 분자로 갈 것이고 요거 두 개 곱한 게 분모로 가니까 어, 분모로 가고 분자로 가죠. 그러면 얘하고 얘가 약분이 되면서 분자에 남는 건 로그 a의 a 플러스 이만 남겠죠. 그래서 어, 디귿도 맞습니다. 넘어갈게요.